그러니까 고음에서 올라가면은 몸에서 딱 텐션을 잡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그 파우라가 생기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고음 낼 때 파우라가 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, 아 무섭단 말이야. 그 성대를 많이 썼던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안 났었던 기억이 몸에서 기억을 하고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아 그냥 놔버리면 되는데 아 하고 턱 못 내려놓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깨깨깨 뭔가 불안하니까 소리를 자꾸 잡아서 내가 컨트롤 하려고 한다고. 깨깨깨깨 그냥 놔버려야 돼. 깨깨깨. 그러고 나면은 나중에 full voice 쓸 때는 바깥에서 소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쫙 소리는 쓸 수가 있어. 근데 여기서부터 잡기 시작하면 잡는 거는 일단은 조절이 안 돼. 그리고 이제 성대가 계속 개입이 되는 거지. 아까 저번에 말했죠. 깨깨깨 깨깨깨 훨씬 밝고 명랑한 소리인데.